안녕하세요, 염현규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정말 힘들어하는 힘 빼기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골프 스윙을 힘을 빼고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힘 빼기 시리즈 일 단계 바로 어드레스입니다. 어드레스 부분만 잘 잡으셔도 스윙에 힘을 빼는데 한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먹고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은 어드레스에서부터 힘을 뺄 수 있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힘 빼기 시리즈 첫 번째 어드레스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힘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제 회원님들 같은 경우도 힘이 안 빠져가지고 담이 오시고, 심지어 남자분들은 어, 갈비뼈도 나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자, 그러면은 힘 빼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 어드레스부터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럼 올바른 어드레스가 뭘까요? 제가 좋지 않은 어드레스와 좋은 어드레스의 예시를 보여드릴 텐데요. 둘 중에 어느 게 더 올바른지, 그리고 어느 게 더 여러분들의 어드레스와 가까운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어드레스 중에 과연 어떤 게 더 보기 좋고 또 어떤 게 올바른 어드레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당연히 이 번이겠죠. 자, 그럼 첫 번째 일 번에서 문제가 뭐였는지 두 가지 포인트만 찾아볼 텐데요. 자, 먼저 팔이 경직돼 있는 거를 보셨죠? 어드레스가 팔이 굉장히 불편해 보이는 이런 어드레스를 하시는 분들이 근데 의외로 되게 많으세요. 어, 보기 이상해 라고 하실 텐데 의외로 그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팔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렇게 되시면 안 되고 팔이 어깨에서 수직으로 툭 편안하게 떨어져야 돼요. 두 번째 제가 보여드렸던 예시 한번 봐보시면은 어깨에서 바닥으로 수직으로 뚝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깨가 편안하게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경직이 되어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 팔이 떨어져야 되는데 상체가 너무 서 있는 거예요. 서 있는 상태에서 팔을 떨어뜨려 보시면은 앞으로 나올 수가 없죠. 몸에 이렇게 닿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손을 이렇게 들어 올리게 되는 두 가지의 실수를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힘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어떻게 체크를 해야 되는지 체크 포인트 두 가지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인데요. 어드레스 부분, 앞에서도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상체를 공을 바라본다 생각하시고 충분히 숙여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어깨가 어깨에서 툭 떨어졌을 때 몸에 닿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인데요. 힘을 쭉 빼고 움직였을 때 팔이 힘이 완전히 빠졌다. 그럼 어깨에서 수직으로 툭 떨어지는 거예요.
어깨에서 수직으로 툭 떨어지게. 그래서 이 상태에서 두 손을 모아보세요. 이게 그립을 잡는 포인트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두 손을 완전히 툭 떨어뜨린 상태에서 상체를 숙여주시고 툭 떨어뜨린 상태에서 두 손을 모아주시면 거기가 그립의 포인트가 돼야 됩니다. 여기서 절대로 손이 올라와서는 안 돼요. 손이 올라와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 어드레스를 잡아보시면은 정말 그립이고 몸이고 어깨고 팔이고 힘이 들어가지 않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여기서부터 힘이 빠져 있으면 스윙의 전반적인 부분에서 힘을 빼는데 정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첫 번째 단계 어드레스에서 힘 빼는 방법, 이 부분을 신경 쓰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